안녕하세요. 숨은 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1차 방송 때는요, 로또를 어떻게 하고 시작해야 될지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모 아니면 도입니다. 자, 한 번을 맞을 때 제대로 맞자, 저의 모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출연한 번호에서요, 또 어떻게 또 제외를 잡고 어디서 나올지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지금 껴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시작할 때, 자, 이월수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무엇이 나올지 이거를 맨 처음에 판단을 하잖아요. 자, 처음 로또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용어 설명 잠깐 해드릴게요. 이월수라는 것은요, 지난 회차에 당번이, 지난 회차에 출연한 번호들이 이번 회차에 또 나오면 우리는 그걸 2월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해당 번호를 우리는 이월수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요, 여기 당번, 지난 회차 당번 옆에 이런 숫자들을 우리는 이웃수라고 하고요. 그리고 당번 그 이웃수도 옆에 이렇게 한 칸 띈 애들을 한 칸 띈 이웃수, 그리고 전전회차 당번 밑에 밑에 이렇게 옆에 나온 이런 그림을요, 우리는 한 회 띈 이웃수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각각의 번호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번호들은요, 매우 핫한 번호들이에요. 우선 얘네들을 먼저 살펴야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지난주에 많이 나온다 이걸 말씀드렸잖아요. 자, 보시면은요, 지난 회차에도 여기서 무려 이렇게 5.5수가 출했어요. 여기서만 5.5수가 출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보셔야 될 게요, 일단 이웃수가 지난 회차에 출하지 않았다는 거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고요. 항상 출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요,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은요, 요 0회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수 중에서요, 중복된 횟수가 3개가 중복된 애가 여기 2개가, 3개가 중복된 애예요. 1개도 중복되지 않은 애들이 있어요. 이런 여기 트리플 이웃수에 중복되지 않은 애들이요. 여기서도 필히 출한다. 일단 요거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보시면요, 요번 회차도요, 분명히 얘네들한테 많이 출할 건 분명해요. 그러나 숫자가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어떻게 찾냐 이렇게 말씀하실 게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볼 것은 조금 뒤에 보도록 하고요. 오늘을 첫 시간에는 이 월수를 지금 찾아야 되잖아요. 제가 요게 밑에 이렇게 보면요, 여기는 회차별로요, 얘네들이 출연한 이런 횟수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월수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요, 여기는 지금 이월수가 한 개도 안 나온 거예요. 지금 이월수가 빵개가 나왔고요. 여기도 이월수가 빵개가 나왔어요. 이런 걸 해당 사항이 없는 거고요. 이렇게 이월수들이 나오면 전부 다 공통적으로 얘네들이 전부 낙첨번호예요. 2월이 된 애들 중에서 얘네가 된 거예요. 이렇게 된 애들 보시면 공통점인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요, 요 안에서만 나와요. 거의.
여기 빵인 애들한테 안 나오고요. 여기서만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별을 갖다 대고요. 이번 회차는 10번이 나올 것이다. 나오면 2월수가 나오면 10번이 나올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2월수가 나왔고 10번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2월수가 나온다면 일단 첫 번째 2월수가 나올까 안 나올까를 고민하셔야겠죠. 2월수가 나온다고 판단하시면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할 번호의 1순위는요. 바로 얘예요. 얘. 이 8번이 되는 거예요. 8번은요. 여러분 이번 주에 2월수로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나오면 2월수가 등장을 한다면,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면 뭐 어떡하겠어요? 그러나 나오면 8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이번 주에는 여기에 별을 띄우지는 않겠어요. 제가 다른 데서 살펴본 바에 의하면 8번이 다 좋은데 딱 한 군데에서 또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나중에 저 뒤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8번을 유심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또 더불어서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요 라인은 매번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안 나올 수가 없잖아요. 요 라인에서요. 그러면 8번을 여러분이 선택을 하셨다고 치면요. 여러분은 여기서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일단은 지난 회차 여기서 나온 숫자들이 있어요. 요런 숫자들 다 지난 회차에 나온 숫자들이에요. 그리고 또 나온 숫자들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은 과감하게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숫자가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40번대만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번에 제가 40번대는요. 요 43, 44, 45번을 굉장히 유력하게 여기서 하나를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많이 나오면 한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일단은요, 고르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8번이요. 8번이 제가 또 다른 데서 8번을 하나 보면요. 지금 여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렇게 3연번이 나온 다음에를 보시면요. 이렇게 5개가 있잖아요. 또르르륵 밑에 5개요. 여기서는 필이 출을 한다. 여기서 보면 5개, 또 1.5도 출을 했죠. 보통 한 수가 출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요. 주로 2월도 주로 잘 됐고요. 여기 5개, 이렇게 보시면 얘도 2월 됐잖아요. 그리고 여기 5개, 여기 이웃수에 얘가 들어왔잖아요. 자, 여기도 매일반 다 위로도 다 매일반 비슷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미루어 짐작컨대 여기 5개 중에서 하나는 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 확률이고요. 우리가 보는 통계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확률의 100%는 없지만 여기에 나온다고 우리는 보는 거예요. 그럼 무엇이 나올까? 일단은 8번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력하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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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을 타고 있어요. 자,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일단은요, 8번을 잘 보도록 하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요. 자, 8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무시하지 못할 부분이 지금 얘네들이잖아요. 얘네들 트리플 이웃수요. 얘네들 숫자가 이렇게 많은데 얘네들 중에서 뭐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걸 지금 고민을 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잡아야 될 부분을 또 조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숫자가요, 이렇게 총 14수에서 한 수가 빠진 13수잖아요. 그럼 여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보시면요, 제가 13수예요. 그대로 13수를 이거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회차마다 13수가 나왔던 회차들만 이렇게 쭉 모아놨어요. 자, 여기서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요, 첫 번째 여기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9번은요, 여기 빵꾸난 자리는 9번 자리예요. 9번은 중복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요래조래 이웃수다. 요런 숫자는 잘 안 나와요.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오류가 난 적이 있긴 하지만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9번은요, 과감하게 이거는 그냥 널로 보시는 게 더 속 시원하실 거예요. 왜냐면 9번은 또 이게 그 보볼에서 보볼이 이월될 확률은 요즘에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 제가 볼 땐 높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일단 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보시면 좀 옆으로 가볼게요. 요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노란색을 줄을 별을 쳐놨, 아니, 그러니까 색깔을 쳐놨어요. 그죠? 근데 여기 4번 연속 이렇게 안 나왔어요. 보시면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4번 연속 이렇게 안 나왔어요. 밑으로 나왔죠, 여기요. 여기 4번 연속 안 나오면 또 여기 이렇게 나왔죠. 4번 연속 이렇게 안 나오면 여기 나왔죠. 자, 여러분, 여기 위에도 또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59하고 69 자리에요, 여기가요. 아, 6, 59하고 69 자리. 그러니까 맨 뒤에 두 자리인데요. 여기서 19부터 시작해서요. 여긴 보볼이고요. 그리고 요 뒷자리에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제가 볼 때는 얘네들이에요. 얘네들이요. 얘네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59하고 69에 얘네들이 나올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있어요. 그러니까 59하고 69에서는 얘네들을 보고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또 포인트로요. 제가 59하고 69 중에는 30, 32, 35, 37 중에서 출할 가능성이 있다. 자, 요거 확인하시기 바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숫자를 줄여볼까요? 지금 이렇게 4수 중에서 나올 출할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어요. 조금 더 심화로 들어갈게요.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가지고요. 조금 더 심화로 들어갈게요. 여기 이렇게 13수가요. 이웃수잖아요. 이번 주에요. 이웃수요. 이렇게 13수예요. 자, 얘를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요, 이렇게 낙첨표에다 옮겨놨어요. 여기는 뭐냐면 최근에 나온 애들 이웃수가 거기에 4개가 거기 중에 껴들어가요. 걔네들을 이제 자리 분포를 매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던 애들이 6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애들이 여기 미출에 들어가는 애들이 3개가 있어요. 이웃수 중에서요. 이웃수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서 나올까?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을 살폈어요. 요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부분을 제가 요렇게 복사를 떴어요. 요 애들을요, 그대로 복사를 쳐서 여기다 옮겨놨어요. 요 번호만 요렇게 있잖아요. 자, 얘네들이 요 라인에 들어온 애들이요, 6개일 때만 제가 또 골라봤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거의 출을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요. 한 번을 제외하고요. 한 번을 제외하고 여기다 다 출을 해요. 얘네들이 출을 할 때 옆에 있는 미출수 라인에서는 이렇게 출을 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최근 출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들도 이렇게 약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추론해 봐야 될 거는요. 이번에 이 이웃수는요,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큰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가요, 30, 32, 35, 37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하나 32 빼고요. 여기 얘네들 중에서 30, 37, 35 요렇게 세 수 중에서 요 라인에서 이 우수가 나올 확률이 또 있다. 이렇게 보여지잖아요. 여러분은 그러면요, 여기서 요 30, 35, 37 중에서 여기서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6회기 자료입니다. 여기 제가 그 도표로 간략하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여기 설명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서식으로 좀 복잡하죠. 이건 뭐냐면요, 이렇게 당번이 출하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요 여섯 번째 되는 6회기에 당번이 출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요, 이렇게 두 번 연속 안 나왔어요. 여기서요. 그리고 지난 회차에 이렇게 36번이 여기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번 회차는요, 제가 여기서 필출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도요, 지금 요 도표상으로만 말씀드리면요, 요 37번이 일단은 유력해 보여요. 37번은 일단 보벌 밑에 있는, 이 보벌 밑에 있는 그 숫자고요. 이렇게 보면 보벌이 여기서는 이렇게 굉장히 잘 끼고 치고 들어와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요, 얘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굉장히 흔해요. 자, 그리고 또 37번은 아까 제가 이 우수 설명할 때 37번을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37번이 여기저기 많이 껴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37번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요, 또 다시 하는 거 여기도 한번 보시겠어요. 일단은요, 요 숫자 23, 27, 29 동기들 있잖아요. 요 라인들, 요 라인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요 라인 애들을 한번 보시면요, 걔네들을 여기서 볼게요. 여기 낙첨표에 보면 걔네들이 여기에 이렇게 다 들어와야 돼요. 그런데 여기 나머지 애들은요, 치사하게 나가버렸어요. 먼저 이리로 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없어요. 나왔기 때문에 딴 데로 옮겨가고 얘네들은 계속 못 가고 남아있는 애들이에요. 요 세 수를 한번 보면요. 요 세 수를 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그 자리에 있는 요 라인, 5번 자리에 있는 요 라인에 계속적으로 회차별로 그 라인만 제가 뽑아봤거든요. 그랬더니 4주 동안 그 자리에서 안 나오면 이렇게 출을 해요.
여기도요. 4주가 최 맥시멈이에요. 여기도 출을 해요. 여기도 출을 해요. 여기도 출을 해요. 보통 4주까지 가지 않는데요. 이렇게 출을 해요. 그러면 이번 주에 요 세 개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제가 요 세 개도 일단은요 확률이 있고요. 또 얘도요. 얘도 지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는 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도요. 자, 23, 27, 45 그리고 보벌 37번으로 나왔던 보벌이에요. 옛날 보벌 37번 중에서 일단 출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는 필히 살피고 가야 돼요. 자, 여기서 제외수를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그 40주 동안에 4번 출했다. 15주 동안에 2번 출했다. 8번은 2번 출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거는 과출을 의미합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과출이면 잘 안 나옵니다. 제가 지난주에 걸 말씀해드리면요. 지난주에 제가 여기서, 이쪽으로 지금 화면이 작아서요. 여기서 이거 44번 이렇게 많이 나왔지 안 나온다고 다 말씀드린 겁니다. 전부 다 안 나왔잖아요. 이렇게 과출인 거 다 안 나왔죠. 근데 제가 지난주에요. 이렇게 두 개 나온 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개수가 많아서 여기서 하나 나올 것이다 그러고 이 36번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36번 이렇게 뻥 나와버렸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 중에 정말 번호 찝어서 얘기한 것 중에 4개나 나왔습니다. 제가 48로 시작할 거라고 마지막 방송에 말씀을 드렸고요. 10번은 2월수가 나오면 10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36번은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4개를 말씀드리고 시작을 했는데 성적은 좋지 않았습니다. 큰 틀을 제가 잡고 들어가잖아요. 항상 큰 틀이요. 큰 틀에서 깨졌기 때문에 만약에 큰 틀만 잘 잡았으면요. 지난 회차는 정말 대박이 날 뻔한 회차인데요. 진짜 너무나도 아쉬운 회차입니다. 자, 그게 그 얘기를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자, 이번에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요. 자, 939회차죠. 이번 회차는요. 여기서 일단 제외는요. 요 3번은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10번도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36번 요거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44번은 제외 들어가고요. 43번은 보류하겠습니다. 43번은 다른 자료에서 조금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얘만 확실한 제외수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3개씩 죽었잖아요. 근데 이 개수가 많아서 한 개 정도 나올 공산이 있어서 조금 보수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제외수가 이렇게 3번, 10번, 36번, 44번 이렇게 제외로 잡고 들어가겠고요. 자, 여기서 또 다른 걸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요. 여기 요 40주 출연한 애들을요. 이거 횟수별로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4번 출연한 애는 여기에, 5번 출연한 애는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요, 포인트예요. 낚시로 말하면 포인트. 고기가 많이 사는 포인트. 지난해 차에 이렇게 눌러보면요. 지난해 차 여기 6개 다 나왔어요. 여기서요. 근데 통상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여기선 4개가 많이 나와요. 여기서는 여긴 3개 나왔지만 여기서 4개가 많이 나와요. 보시면요. 여기도 또 한번 6개 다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4개 나오고요. 제가 요거를요, 여기서 보여드리면요. 요거예요. 여기 6개 다 나오고요. 6개, 3개, 6개, 4개, 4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요렇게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여기가 아니고요. 이거는 지금 좀 부연을 말씀드리면 이거는 일본의 명인 후나치라는 사람은요. 여기서만 가요. 여기서만 가가지고 좋은 성적을 얻었다 그래서 로또 명인이 됐거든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만 가갖고는 1등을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못 가고요. 지금 이번 주에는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는 여기 939회죠. 자, 이번 주에는요. 여기서는 4개만 나올 것 같고요. 여기랑 여기 밖 있잖아요. 밖에요. 여기서 분명히 두 수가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런데 너무 숫자가 많잖아요. 그런데 적어도 여기 있는 8수에서는요. 한 수는 얘는 무조건 죽지 않는다. 8수는 죽지 않는다. 여기서는 분명히 최소 한 수가 나온다라고 보거든요. 일단은 여기 있는 숫자는요. 일단은 여기서 죽일 수는 죽이고 여기서 숫자는 꼭 챙겨서 가셔야 돼요. 자, 여기서는요. 지금 한 수 죽이는 거라서요. 이걸 굳이 보여드릴까 말까 하다가요. 자, 이번에 11번 요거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거는 지금요. 당번을 중심으로 해서요. 요 이웃수, 한 칸 띈 이웃수, 그 다음에 3칸, 4칸, 5칸 띈 애들 요거를 모두 중복 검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4번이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중복이 돼 있어요. 요런 경우는요. 거의 안 나오는 걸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자, 보시면요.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4에는, 요 4번에는 16번이 지금 안 나왔죠? 여기만 보세요. 여기 34, 35번 안 나왔죠? 계속 지금 32번 안 나왔죠? 4번에 없죠? 이렇게. 자, 이거 한 수인데 간략하게 이거 10번 없죠? 자, 11번 이렇게 해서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번호를 이렇게 5등분으로 쪼갰어요. 그래서 이렇게 A, B, C, D로 매겼거든요. 이 A, B, C, D요. 제가 지난주에요. 여기서 두 번 죽고 나서 여기서 필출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필출하려고 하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번호를 쪼개봤어요. 옆에 이렇게 보시면요.
번호를 이렇게 다 3개씩 3개씩 쪼개가지고 제가 지난주에 여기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4번이 이렇게 출을 했잖아요. 요번에 보시면요. 저는 이번 주에 나오는 구간은 또 여기 라인 보시면 여기에서 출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지난주에 멸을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두 번 죽지 않는 그런 라인이에요. 계속 보시면 두 번 죽지는 않아요. 이번 주에도 분명히 여기에서는 나올 거라고 봐요. 요 숫자에서는요. 그래서 이 쪼갠 숫자를 다시 옆으로 돌려서요. 이렇게 봤어요. 자, 저는 이번 주에요. 여기 13, 28, 43번 중에서 출할 거라고 봐요. 이 중에서 제가 유심하게 보는 숫자는요, 여기 43번이에요. 제가 아까 43번은 이 빨간불이 들어온 숫자지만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고 보류하겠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번에 3번대가 필출 가능성이 높은 라인, 높은 끝수인데요. 이 43번 한번 유심히 보시고요. 그걸 한번 더 보기 위해서요. 제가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로 가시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끝으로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얘네들을 보시면 얘네들은요, 아주 다출을 해요. 이렇게 다출을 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요. 이렇게 한 번 죽었지만요, 거의 죽지 않고 다출을 하는 애들이에요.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요 애들이요, 요 애들 중에서는요, 요 왜 많이 나올까요? 근데요? 그 참 신기하죠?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번호가 많기 때문이잖아요. 번호가 다른 애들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1번, 43번, 7번은 중복이 돼요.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중복된 애들 있어요. 이 중복된 애들 3개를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뽑아놨어요. 아, 좀 번호를 좀 키워야 되겠네. 자, 이렇게 17, 43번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지난번에 두 번을 죽었어요. 이렇게 두 번을 죽었어요. 저는 여기 1, 7, 43번 중에서도 한 수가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 수가 43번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요, 43번을 추천드려요. 43번하고 강한 30번대는 35번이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저는 37번과 43번 요 궁합도 이번 주에 한번 가지고 가도 좋은 그런 궁합이라고 보여져요. 이것은요, 그 번호별 100회 동안에요. 최근 100회 동안의 당첨 횟수예요. 예를 들어서 8번은 100회 동안에 11번 출했다. 30번은요, 100회 동안에 15번 출했다. 이런 의미고요. 지금 특이사항이 조금 발견이 됐어요. 지금 보시면 바로 여기요. 14번 출한 그룹에서요, 5번 연속 지금 멸을 했어요. 여기는 그런대로 핫한 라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5번 죽진 않는데 여기 5번 죽으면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쭉 보시면 5번 죽으면 이렇게 나오죠. 5번 잘 안 죽어요. 근데 5번 죽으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번 회차도요. 이번 회차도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5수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37번이 여기저기 많이 끼어 들어가네요. 이 5 숫자 중에서는요, 분명히 한 수는, 최소 한 수는 출할 거라고 봐요. 두 수가 나오진 잘 않아요. 한 수가 나올 텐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37번이 자꾸 보여서 37번이 눈에 가네요. 그러나 우리가 이 로또를 하다 보시면요, 번호에 꽂히면 안 돼요. 꽂히면은요, 걔만 보이고 주변 수는 보이지 않거든요. 일단은 37번이 세다. 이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실게요. 지난주에 10번하고 31번이 나왔잖아요. 39하고 59에 분포했는데요. 10번하고 31번이 39와 59에 나온 다음 회차 분포도예요. 10번하고 31번은 참고로 엄청난 공합수예요. 얘네들은 이렇게 둘이 붙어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지금은 39와 59니까 이렇게 5번밖에 되지 않아요. 여기를 살펴보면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특이사항은요, 2월이 이렇게 매 회차 2월이 일어나고 있어요. 보시면요, 다 2월이 많이 일어났죠? 자, 이번에도 여기서 2월이 일어날 거로 보여요. 여기서 28번은 일단요, 4번 연속 2월이 되는 거기 때문에 28번은 이번 주에 제외수로 가고요. 36번은 아까 제가 과출로 인해서 제외로 잡았고요. 자, 여기 43번 보이시죠? 43번 굉장히 의심스럽고요. 여기 8번이 또 껴있네요. 자, 요 숫자들요. 그리고 45번도 요번에 43하고 45번 중에서 한 수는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43, 44, 45번 중에서 하나는 나올 텐데 44는 제가 아까 제외시켰고요. 요 두 수 중에 하나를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얘한테 더 힘이 있고요. 얘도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얘를 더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 수, 여기 있는 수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추첨일이 11월 28일이잖아요. 자, 11월 28일 날 이렇게 있는데요. 예년 11월 28일을 이렇게 숫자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숫자들을 제가 매주 뽑아드리는데요. 보시면 지난주에 21일 날 추첨도 이렇게 예년에 3개가 나왔어요. 밑으로 보시면 오류가 한번 났고요. 그 밑으로 14주 연속 이렇게 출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출을 해서 여기서 계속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두려웠어요. 그런데 얘가 결국은 오류가 났기 때문에요. 이제는 또 달릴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여기서요. 자, 여기서는요. 지금 보시면은 이번 주에 해당하는 숫자는요, 요렇게 숫자가 해당해요. 이 숫자가 해당하는데요. 이렇게 여기서 한 수 보고 이렇게 한 수 보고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이 통틀어서 한 수, 이렇게 한 수, 두 수, 세 수, 많으면 네 수까지 여기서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그런데 보실 때요. 여기 보시면요.
요 4, 5, 6, 9 보벌 요쪽 라인을 즐겨보셔요. 여기가 핫한 포인트예요. 이쪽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쪽을 주로 살피시는 게 더 빠를 거라고 보셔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번에도 여기서 요 뒤쪽 라인에서 살펴보시면 제가 오늘 이거 다 말씀드린 번호들이 여기 껴있네요. 자, 여기 부분 잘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제 최종에 좀 더 준비를 해서요. 이번 최종 때 다시 뵙도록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